정서현 인턴 기자 등호 배우 조윤희가 딸 로아를 생각하며 외로웠던 자신의 어린 시절을 돌아본다. 오일 오후 열 시 방송되는 티비조선 이제 혼자다에서 조윤희는 친언니에게 모친의 애정과 관심이 필요했던 학창시절 이야기를 털어놓는다. 조윤희는 이혼 후 일 년 반 동안 함께 살며 딸 로아를 같이 양육했다며 한 살 터울의 친언니를 소개한다. 저녁 식사 중 조윤희는 딸 로아를 생각하면 내 학창시절이 생각난다. 그 생각하면 나는 슬퍼라고 외로웠던 시간을 떠올린다. 이어 엄마의 관심이 필요했다며 과거를 향한 서운함을 토로한다. 화목하지 못한 부모님 슬하에서 주눅이 들었던 어린 조윤희는 내성적인 어른으로 성장했다. 조윤희의 성격을 잘 아는 친언니는 이혼할 용기는 어디서 났을까? 라는 궁금증이 생겼다고. 이에 대해 조윤희는 이혼을 결심할 수 있었던 용기의 원천을 밝힌다. 또한 딸 로아를 낳은 후 자신에게 무관심했던 모친을 이해해보려 노력하게 된 사연도 공개할 예정이다. 한편 조윤희는 배우 이동건과 이천십칠 년 결혼해 이듬해 딸 로아를 품에 안았다. 결혼 삼 년 만인 이천이십 년 협의 이혼했으며 딸의 양육권을 조윤희가 갖기로 했다.